억압당한 자유. 정은애. 내 인생은 내가 판단하고 내가 선택하며 살아왔다고 생각했다. 당장 내일 일어날 일도 모르면서 생로병사가 왜 오는지, 내가 왜 괴로운지 모르면서 만물의 영장인 인간 위에 군림하는 건 없다고 생각해왔다. 자연의 법칙에는 순응하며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내 생각이나 마음이 어떤 힘에 의해 조정당할 수 있다는 사실은 상상조차 해본 일이 없었다. 어느 생엔가 여자아이로 태어난 나는 어려서 조그만 암자에 버려졌다. 스님인지 어떤 할머니가 거둬줬고 나는 행복했다. 그런데 커가면서 이유 없이 자꾸만 몸이 아픈 날이 많아졌다. 꿈을 꾸면 무서운 남자가 눈을 부릅뜨고 나를 쳐다보곤 했다. 무서워 잠을 설치고 온몸에는 식은땀이 흐르고 급기야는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다. 부처님이 이 고통을 없애주시리라 믿으며 머리를 깎았다. 바닥에 떨어지는 머리카락을 보며 빌었다. 부처님, 제발 살려주세요. 무서워요. 그런데 부처님은 내 목소리를 듣지 못하시는 건지 증상은 나아지지 않았고 순간순간 정신까지 놓쳐가고 있었다. 그렇게 쓰러지는 날이 많아졌다. 어느 날 또 어디론가 뛰쳐나간 나는 어느 집 대문 앞에서 정신을 잃고 말았다. 며칠 만에 깨어난 그곳은 무당집이었고 이젠 더 이상 거부할 수 없었다. 나에게 선택은 없었다. 나는 무당이 됐다. 쿵쿵 울리는 풍악에 맞춰 양손에 칼을 들고 작도 위를 뛴다. 입에 한 모금 물었던 물을 시퍼런 칼날 위에 뿜어내며 드라마에서 본 듯한 장면을 연출한다. 그 에너지가 어디서 나오는지 늘 병약했던 내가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 같다. 방에는 울긋불긋 온갖 색깔의 천들과 여러 신들을 모신 제단이 차려져 있다. 목욕재계하고 제단에 여러 가지 음식을 차려놓고 예를 올리고는 손님을 받는 내가 보인다. 손님이 들어오면 그 뒤를 따라 귀신들도 따라온다. 방안 가득 귀신이 득실대는 그곳에서 부적도 쓰고 조그만 빗자루 같은 것도 흔들고 쌀도 상에 뿌리는 내 모습이 보인다. 이젠 남들이 다 가지는 일상적인 행복은 바랄 수도 없는 꿈일 뿐이다.
내 영혼은 신에 의해 구속된 채 그 신의 인식으로 살아가야만 했다. 내가 모신 장군신은 너무나 엄격해서 약간의 틈만 보이면 내 몸을 조였다. 흰 천을 머리에 묶고 이부자리에 누워있기 일쑤였다. 나란 존재는 없었다. 분명 내 몸인데 내 마음대로 움직일 자유가 없었다. 죽기도 겁이 났다. 나는 노예처럼 어떤 힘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다. 평생 고달픈 삶. 아무것도 허락되지 않는 나에게 유일한 안식처는 법당이다. 산신기도 갈 때마다 들르는 절에서 빌고 또 빌었다. 제발 이런 생활 그만두게 해주십시오. 저를 구해주십시오. 부처님 앞에서 울며 빌었다. 그렇게 40세 후반쯤의 나이에 나는 죽음을 맞았다. 눈을 감는 순간 내 눈앞에 부처님이 보였다. 드디어 나를 위해 오셨구나. 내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손을 뻗으니 부처님이 내 손을 잡아주신다. 뜨거운 눈물이 흐른다. 이렇게도 힘든 고통 속에 살아온 세상이었지만 이 고통을 여기서 끝낼 수 있겠구나. 부처님 안에서 내 몸과 마음이 다시는 고통스럽지 않겠구나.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생겼는지 그 생에는 몰랐다. 이유도 모르면서 받아들여야 하는 것들이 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지. 나를 버린 부모를 원망하는 일밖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거역할 수 없는 그 힘의 실체를 알기에는 너무 힘이 없었다. 그렇지만 우연히 그런 일이 일어난 건 아니었다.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당했을 때 스스로 해결하지 않고 신에게 의지했던 대가로 영혼과 육신을 저당 잡혔다는 것을 몰랐다. 그리고 그 신을 능가하는 힘이 없는 한 다음 생도 또 다음 생도 이렇게 노예처럼 신에게 예속되어 살아가야 한다는 것 또한 몰랐다. 육신과 정신을 점령당하고 신의 인식에 따라 꼭두각시처럼 사는 괴로움이 너무나 컸다. 그러나 체념하지 않았다. 그저 운명이려니 하고 받아들일 수는 없었다. 그 신이 구속하는 틀 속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었기에 더욱 나를 찾고 싶었다. 그저 온전한 나이고 싶었다. 그 신은 그렇게 내 육신을 노예로 삼아 괴롭힐 수 있었지만 내 마음 전부를 지배할 수는 없었다. 만약 내가 운명을 원망하면서 벗어나기를 포기했다면 기약할 수 없는 세월을 신의 노예로 살아야만 했을 것이다. 하지만 벗어나고자 하는 마음을 잃지 않았기에 나는 유일하게 허락된 내 의지를 부처님께 바쳤고 죽는 그 순간에나마 신의 구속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그렇게 나를 지켰다.